네, 반갑습니다. 누구나 쉽게 배우는 여행중국어 이유리입니다. 저희 오늘 3강은요, 식당에서 계산할 때 할 수 있는 표현 보고자 하는데요. 우리 첫 번째는 여러분들 어떤 메뉴가 있는지 볼 수 있는 방법을 봤고요. 주문하는 방법도 보았어요. 자, 두 번째 강의에서는 조금 더 추가 문의사항이나 요청사항이 있을 때 할 수 있는 표현 보았거든요. 자, 오늘 3강은 계산할 때 할 수 있는 표현 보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 어떤 것들이 있냐? 첫 번째, 우리 먼저 계산이요 라고 말해야겠죠. 저기요, 계산이요 라는 말을 먼저 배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현금 결제 가능한지 카드 결제 가능한지 먼저 물어보는 표현 볼 거고요. 세 번째로는 이런 경우 있어요. 나눠서 계산할 경우. 교재에 많이 없는 표현인데요. 우리 어떻게 표현하는지 오늘 이 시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는 여러분들 우리 중국 음식의 양이 굉장히 많거든요. 조금 남은 경우에 여러분 아까울 경우에는 포장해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거 포장해 주세요 라는 표현까지 이 시간 보고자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첫 번째 표현 볼까요? 저기요, 계산이요 라는 표현인데요. 자, 여러분 중국에서 우리 저기요 라고 부를 땐 여러분들 어떻게 한다? 종업원이라고 부른다고 했어요. 한번 해볼까요? 服务员. 다시 한번요. 服务员. 그죠, 여러분? 그 다음에 계산할게요 라는 표현은 여러분들 买单이라고 합니다. 해볼게요. 买单. 여러분 뒤에 있는 单이요, 목록이라는 뜻을 갖고 있고요. 앞에 있는 买는 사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즉, 그 목록을 살게요 라고 해서 계산할게요 라는 표현이 된 거거든요. 다시 한번 말해볼게요. 买单. 그죠, 여러분 여기서 买单 여러분 뒤에 올리면 너무 힘드니까요. 买 떨어지는 것까지만 할게요. 买单. 좋아요. 그럼 여러분들 이제 진짜 실제처럼 한번 해볼게요. 저기요, 계산이요. 服务员买单. 네, 좋습니다. 자, 혹은 여러분들 买单 말고도 같은 표현 하나 더 있어요. 자, 바로 结账이라는 표현이에요. 자, 여러분 结账 역시요, 결제하다, 계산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자, 그럼 한 번 더 해볼게요. 저기요, 계산이요. 服务员结账. 다시 한번요. 服务员结账. 그죠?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 자, 여러분 두 가지 표현 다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신 걸로 여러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그 다음 두 번째 표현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두 번째는요, 뭐 현금 결제가 가능한지 카드 결제가 가능한지 먼저 확인차 묻는 표현이에요. 자, 그때 할 수 있는 표현인데요. 자, 먼저 여러분들 조금 길지만 하나씩 볼게요. 可以 라는 표현은요, 우리 자주 봤어요. 뭐뭐 해도 된다, 가능하다 라는 표현이고요. 자, 可以 뒤에 문장 뒤 마까지 하니까 뭐뭐 해도 되나요? 가능한가요? 라는 물어보는 표현이에요. 자, 그리고 그 중간에 있는 이 단어 있어요. 처음 본 단어인데요. 한번 따라 말해볼게요. 支付.
그죠, 여러분들? 支付라는 단어는 한자 보니까 지불하다라는 표현입니다. 지불. 자, 그럼 여러분들 可以支付吗? 라고 하니까 어떤 지불, 어떤 결제가 可以吗? 가능한가요? 라고 물어보는 표현이에요. 자, 그럼 여러분들 어떤 것도 되는지 카드 결제 되나요? 라고 먼저 한번 물어볼게요. 자, 그럼 중국에서 카드란 단어는요, 이렇게 한 단어예요. 해볼게요. 卡. 그죠? 卡라는 단어가 카드란 뜻이고요. 앞에 있는 刷라는 단어는요, 긁다란 단어예요. 즉, 카드를 긁다 해서 카드 결제란 단어가 된 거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 可以刷卡支付吗? 라고 하니까 카드 결제 지불, 카드 지불이 可以吗? 가능한가요? 라고 물어보는 표현입니다. 자, 같이 한번 여러분 해볼 건데요. 조금 기니까요. 한번 끊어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요. 해볼게요. 可以. 자, 요것도 요거 중요해요, 여러분들. 可以 하지 말고요. 可 올린 다음에 여러분들 내렸다가 올라오시면 됩니다. 해볼게요. 可以. 그쵸? 그 다음에 刷卡支付吗? 다시 한번요. 刷卡支付吗? 좋아요. 다시 한번. 刷卡支付吗? 좋습니다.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可以刷卡支付吗? 좋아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카드 결제 한번 확인할 수 있고요. 혹은 여러분 대부분 여행 가실 때는 환전해가지고 현금으로 들고 다니세요. 자, 그러면 현금 결제 되나요? 라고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중국어로 현금이라는 단어만 알면 되겠어요. 자, 중국어로 현금은 해볼게요. 现金. 다시 한번요. 现金. 그죠, 여러분? 한자 그대로 현금이라고 써 있고요. 现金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되나요? 현금 지불이? 이렇게 한번 물어볼게요. 천천히 해볼게요, 여러분들. 可以现金支付吗? 좋아요, 여러분. 요거 신경 쓰고 있어요. 그죠? 可以 올려야 돼요. 다시 한번요. 可以现金支付吗? 저 조금 더 마지막 빠르게 해볼게요. 可以现金支付吗? 네, 여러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지불 방식도 물어봤는데요. 자, 세 번째 표현은요. 우리 대부분 몰려서 친구들끼리 갈 땐 나눠서 계산하는 경우가 있어요. 한 사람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 먹은 것을 나누어서 계산할 때 어떻게 말하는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 나눠서 계산해 주세요 라는 표현인데요. 자, 굉장히 간단한 표현이에요. 제가 먼저 말해볼게요. 请分开算.
그쵸, 여러분들. 여기서 여러분들 算이라는 단어가 바로 계산하다라는 단어입니다. 자, 그 앞에 分开라는 것은 나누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거기 앞에 붙은 请은요, 뭐뭐 해주세요라는 please, 매너 있는 표현으로 보시면 되겠거든요. 자, 그대로 여러분들 나눠서 계산할게요 라는 표현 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따라 말해볼게요. 请分开算. 다시 한번요. 请分开算. 좋아요. 조금 더 빠르게 해볼까요? 请分开算. 네, 여러분 좋습니다.